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사는 세 가지 종류가 있고요. 첫 번째, be 동사. Be 동사는 세 가지 종류밖에 없습니다. Am, is, are. 그리고 두 번째, 조동사. 동사 앞에 쓰여서 그 동사를 보조한다. 보조하는 동사, 조동사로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will, can, must, may. 세 번째, 일반 동사. Be동사와 조동사 이외의 모든 동사들을 일반 동사라고 그럽니다. Be동사와 조동사를 확실히 알게 되면 일반 동사는 저절로 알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go, take, see, want 일반 동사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오늘은 세 가지 종류밖에 없는 be동사에 대해서 긍정문과 부정문과 의문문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 첫 번째 be동사 긍정문, 영어로는 affirmative, positive. 첫 번째 일인칭을 먼저 볼까요? 일인칭 나, I. Be동사로는 am이 오고요. 그리고 be동사 다음에 올 수 있는 것은 I am, 예, 형용사가 올 수 있어요. I am hungry. 그리고 명사가 올 수 있어요. I am a student. 그리고 전치사 명사가 올 수 있어요. I am in the office. 음, I'm on the bus. I am in front of building. Or I'm in America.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네, 이제 하나하나씩 종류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인칭 단수 한 명 또는 하나일 때, 예를 들면 he, she, it is가 오죠. 네, 그래서 he is hungry, he is student, he is in the office. She is hungry, she is student, she is in the office. Is로 올 때는 예, it is hungry는 좀 말이 이상하니까 it is great, it is a book, it is in the offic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복수 두 가지 이상 사람 또는 사물일 때, 네, 그럼 we, you, they 다음에 be동사는 예, are이 옵니다. We are hungry. We are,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어, 단수였을 때는 a student였지만 여기서는 이제 student 끝에 s가 붙게 됩니다. 복수일 때는 항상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We are students 그리고 we are in the office. You are hungry. You are students. You are in the office. They are hungry. They are students. They are in the office. 예, 이제부터 예문을 보면서 문장과 함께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I am honest. 대화체로는 I am. 그래서 I am honest, I'm honest. 나는 정직합니다. 두 번째, he's good, he's good. 그는 착합니다. 세 번째, she's kind, she's kind. 그녀는 친절합니다. It is small, it's small. 그것은 작습니다. We are late, we are late. 우리는 늦습니다. You are smart, you are smart. 당신은 영리합니다. They are students, they're students. 그들은 학생입니다. They are on the desk, they're on the desk. 그것들은 책상 위에 있습니다. 이때는 사람이 아니라 사물이죠. 퀴즈로 넘어가 볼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퀴즈로 확인하시는 것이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굉장히 머리에 오래 남습니다. 네, 퀴즈 집중해서 하나하나씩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I am honest. 나는 정직합니다. I am honest. 잘하셨어요? 그는 착합니다. He is good. 예, 잘하셨어요? 그녀는 친절합니다. She is kind. 그것은 작습니다. It is small. 우리는 늦습니다. We are late. 당신은 영리합니다. You are smart. 그들은 학생입니다. They are students. 그것들은 책상 위에 있습니다. They are on the desk. 네, 잘하셨어요?
네, 지금까지 be동사 긍정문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알아보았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어, be동사 부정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Take care, everybody.